에스더블유씨 이공일일 정리하는 재밌고 특별한 노트, 에스더블유씨 이공이이 노트의 김규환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저와 함께 이 노트를 꽉꽉 채워줄 세 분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던 아시아 퍼시픽컵이 시월 이십이일에 좀 개최될 예정인데 세 분께서는 이 대진표 보고 어떠셨는지 좀 궁금해요.
팔 강 대진 운 자체는 예상보다 어렵게 나왔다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이따가 더 네, 심층 깊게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범인이에요, 범인. 범인이에요, 범인. 그 대진을 만든 범인.
그렇죠.
같이 만들어놓고 뭔 소리야?
아, 형이 그 거기 조를 안 뽑았으면 됐죠.
네가 그 선수를 안 뽑았으면 됐지.
아, 거기 선수는 다 셌어요.
그 말인즉슨 두 분의 합작이다.
아, 합작이다.
아, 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쌌다. 네, 같이.
자, 그래서 저희가 각각의 대진을 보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RIC.B 선수의 대진인데 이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좀 한 분 한 분씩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일단 오세로 선수는 어, 작년 대회 때도 컵대회에 진출했었고 일본 이 전 선수들을 좀 제압하고 올랐다라고 해서 이제 딜탱 룬작으로 인한 힘싸움에서 강세를 보이는 그런 선수다라는 이 좀 측면이 강한데 딜탱 힘싸움으로 유도하는 오세로 선수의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 컵대회 레벨부터는 좀 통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좀 들긴 했어요.
네. 음.
ERIC.B 선수가 이제 이 혼전이 아닌 좀 뭐 선턴 싸움이나 이런 걸로 이제 압살을 하는 최근 메타 구도로 경기를 잘 풀어간다면 오세로 선수에게 좀 승률이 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사실 ERIC.B 선수 아, 별로 어, 좀 그렇게 안 센데 다행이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ERIC.B 선수가 만약에 여태 보여주지 않은 깜짝 카드를 들고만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승리까지도 네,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음. 그렇죠.
오 대 오다?
거의 그 정도에 근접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번 예선 대회에서 ERIC.B 선수가 이 보여준 퍼포먼스 자체가 저는 굉장히 높게 평가하거든요.
네. 그렇죠.
빛드루이드라는 카드 자체가 좀 이 대회 선수 레벨 사이에서 쓰기에는 좀 제약도 많고 약점도 많기 때문에 이걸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든 측면이 있는데 ERIC.B 선수는 대회에서 굉장히 그걸 능수능란하게 써가지고 이 우승까지 도달했단 말이죠.
그렇죠.
저는 컵 대회에서도 ERIC.B 선수의 강함이 유지가 될 것 같다.
음.
팔 대 이 ERIC.B 선수의 우세로 봅니다.
오, 굉장히 좀 높게 ERIC.B 선수의 우세를 점쳐 주셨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 밸런스 패치를 받은 풍로보라든지 풍음향사 이런 몬스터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느린 덱에는 풍로보를 확실하게 쓸 수 있고 딜탱 덱에서 풍, 풍음향사의 이 억압이라는 스킬이 정말 뼈아프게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이런 몬스터를 어떻게 조합해오냐가 싸움의 관건이다 라고 보거든요.
음. 음.
지금 당장 붙는다면 오 대 오 정말 풀세트 접전을 예상합니다.
DUCHAN 선수와 투러브 선수입니다. 아주 중요한 대진이죠.
지금 이번에 진출돼 있는 여덟 명의 선수 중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치는 거는 아무래도 투럽 선수긴 합니다.
음,
왜냐면은 모풀 자체, 방송 경험, 대회 경험, 그리고 또 이 선수의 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뇌지컬, 거기다가 홈 버프, 이런 모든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강력한 우승 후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한국 선수들은 가능하면 팔 강에선 절대 피해야 될 선수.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이 피할 수 없는 길을 가야 된다 하면은 DUCHAN 선수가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다.
음, 음,
모풀도 충분히 비벼볼 만하고요.
DUCHAN 선수가 투러브 선수를 만나서 비단 몬스터, 그러니까 월드 아레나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비단 몬스터의 풀은 저는 DUCHAN 선수가 조금 더 좋다고 봐요.
음.
그리고 투러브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물론 비단 몬스터는 많지만 좀 한정적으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그 부분이 어, DUCHAN 선수에게 그나마 희소식이다?
아, 좀 승부 예측을 해봐야 돼요. 아, 나 몇 대 몇으로 아, 우리 DUCHAN 선수가 이길 것이다.
아, DUCHAN 선수가 파이팅 하라는 의미에서 십 대 영.
십 대 영으로 DUCHAN. 자, 이거 살릴 테니까 진짜로는 몇 대 몇.
이상적인 거고,
아, DUCHAN 선수에게 조금 더 줄게요. 네, 오 대 오.
자, 앞에 거 날려주시고요. 자, 오 대 오. 이건 살리겠습니다.
저는 본인의 최고 장점이었던 부분을 좀 포기를 해야 된다. 근데 암속성 드래곤나이트를 저는 과감히 포기해야 된다고 했, 한 이유는 투럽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누구보다도 암 드래곤나이트를 상대 잘하는 선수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음,
네, 이 부분을 꼭 어, 명심을 하고 새로운 전략들을 좀 추구하는 게 어떨까.
구상을 해야 된다.
네,
아, 그게 몇 대 몇이냐고요. <laughs> 예.
그러니까.
네.
사 대 육 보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번 대회 홈버프가 있잖아요.
버프가 있죠.
예, 그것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어, 좀 예, 칠 대 삼 정도로 봐야 되지 않나.
칠 대 삼 정도.
예.
근데 이거 호의적인 상황이에요. 심영옥 님이 트러블을 찍었잖아요.
어?
이거 반대로 되거든요.
심펠레의 그 힘을.
그렇죠. <laughs>
이번에 저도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어, 대진이 좀 바뀌었는데 먀오먀오 선수와 찌숭 선수가 맞붙게 됐습니다. 이 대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먀오먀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회 경험도 굉장히 많은 선수이고 워낙 그 가지고 있는 몬스터들이 다양하고 또 룸풀 자체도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고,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 거의 모든 선수와의 좀 경기 경력이 있다는 점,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 그 선수의.
음. 음. 그쵸.
먀오먀오 선수가 조금 더 우세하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좀 그 차이가 크진 않을 것 같고, 오, 육 대 사요.
음. 육 대 사로?
조금 불리하다.
사실 찌숭 선수는 상대방에 맞춰서 좀 뇌지컬적인 부분, 게임 운영적인 부분으로 풀어가는데 오히려 먀오먀오 선수가 이런 변수 픽을 했을 때 찌숭 선수가 어떻게 대처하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아니면 먀오먀오 선수가 이제 오히려 변수 픽을 줬을 때 자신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мя오미아오 선수의 그날 컨디션에 좀 달린다?
음. 영향이 있을 것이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찌숭 선수에게 호의적인 점수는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한 칠 대 삼 정도의 мя오미아오 선수의 승?
어.
일단 바뀐 대진표가 찌숭 선수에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리고 мя오미아오 선수는 예선에서 좀 탈락하긴 했지만 본인의 덱 파워 자체는 이 포텐셜이 굉장히 충만한, 예, 지금 선수들 중에서 또 top prospect급으로 정말 좋은 선수긴 하거든요.
음.
다만 이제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랭크 게임이나 이런 데서는 좀 강했던 것 같은데 대회에서는 뭐 그만큼 강력함을 내품지는 못했던 선수긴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이제 찌숭 선수가 좀 파고들 여지가 있고, 야삐님 말씀하신 거랑 좀 비슷하긴 한데 이제 암사막 여왕을 본인이 가져갔을 때랑 안 가져갔을 때랑 굉장히 승률 차이가 많이 나고, 예, 불안불안한 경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것도 많거든요.
음. 차이가 많이 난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들을 좀 고려한다면 찌숭 선수에게 조금, 조금 유리하게 좀 육 대 사 정도로 찌숭 선수의 유리에 예, 한 표 던집니다.
찌숭 선수가 유리하다. 유마루 선수와 닥터 선수입니다.
이게 모든 측면에서 모풀이면 모풀, 룬풀, 대회 경험, 뇌지컬, 홈 버프 모든 면에서 사실 이거는 압도적으로 닥터 선수가 우세합니다.
음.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저는 길게 말할 것도 없이 십 대 영은 좀 이제 유마루 선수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구 대 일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오.
구 대 일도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어느 정도 준비를 해왔을 때 저는 진짜 유마루 선수에게 손을 많이 들어줘서 구 대 일.
구 대 일.
네.
나도 한 줄 알았네.
양홍님은?
어, 여기서 역배 가나요?
<laughs> 뭘 옆에야?
<laughs> 여기서 양홍님은?
아. 이 뭔가 좀 전략적인 새로운 카드들을 준비할 가능성까지 고려해서 팔 대 이 정도로. 예.
팔 대 이.
예.
자, 이번에는 저희가 정말 특별한 분들을 좀 모셔봤습니다. 찌숭, 두찬 두 명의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어, 시드가 좀 발표가 됐어요. 이 시드 배정 결과에 좀 만족을 하는지, 그리고 <laughs> 어, 이를 배정한 분들에 대한 생각을 좀 저희가 들어보고 싶어요.
<laughs>
먼저 두찬 선수 먼저 답변해 주시면요.
예, 제가 아시아컵에서는 제일 피하고 싶었던 선수를 만나게 돼서
<laughs>
아.
그렇게 막 기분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하.
기분이 좋지 않았다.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처음부터 강자를 만나게 해주셔서 첫 게임을 풀면 이제 나중에 게임이 더 쉬워지기 때문에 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아, 저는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이게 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저에게는 다 어렵고 불편한 상대들이라 뭐 특별히 시드 받고도 별다른 감정의 동요는 솔직히 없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오.
어, 네.
겸손하신데 한국 일 위가?
아, 물론 이제 대회를 하게 되면 이제 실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실력이 많이 좌지우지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컨디션을 올리기 위해서 좀 많이 휴식을 취했던 것 같아요.
아, 뭐 저는 예, 제가 유부남이라 생활 패턴에는 큰 달라짐은 없습니다. 그저 제 짜여진 생활 패턴대로 흘러가고 남는 시간에 최대한 이제 대회 초점 맞춰서 준비하고 상대 이제 뭐 덱 정보와 뭐 이제 상대 픽 성향까지도 좀 준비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음. 아. 네. 저희가 대진표 자체를 완성을 좀 시켜봤어요.
어, 저는 최대한 준비할 수 있는 걸 준비해서 이기는 게임을 하자긴 하는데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일단은 이제 대진표가 나왔지만 제가 그 틀을 꼭 깨고 저는 어차피 올라올 거면 아시아컵 일 등은 해야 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네.
이야, 좋아.
이기겠습니다.
저는 뭘 그 부분을 극복하려고 특별히 뭘 준비를 하는 게 더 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또 끼칠 것 같아서 이제 있는 그대로의 그 환경을 받아들이는 걸로.
아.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처럼 뭐 기분
음.
음.
좋게 게임을 풀어나갈 것 같아요.
사람들의 그런 시선이나 이런 것들 좀 즐기시는 편인가요?
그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면 오히려
어, 어, 그러면 좋죠.
좋아, 아니.
이거 버프죠, 버프.
버프지.
예, 어, 긍정적인 버프가 될 것 같고.
대회형 인간이다.
그렇죠.
이미지.
두 선수께서 준비하고 계신 뭔가 예선 때와는 다른 아, 특별한 전략 같은 것들이 있는지.
아, 네, 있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만.
아, 여기까지입니다. 어, 좋습니다. 자, 찌숭 선수도 여쭤볼게요.
좋아요.
저는 정말 엄청난 게 있습니다. 예.
오!
엄청난 거. 이걸 원했죠.
모두 응원해주시는 팬들 이제 기대에 맞게 최선을 다해서 꼭 우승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DUCHAN 선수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한국 대표로 이 자리에 선 만큼 정말 철저한 준비로 절대 지지 않는 게임, 이기는 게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찌숭 선수. 이제는 또 어, 중요한 시간이 왔습니다. 바로 시청자 퀴즈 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회에서 아메리카컵의 우승자와 준우승자를 맞춰라라는 문제를 냈는데 어, 모두 못 맞춘 분도 계시고 한 분씩 맞춘 분도 계셔서 일단은 그렇죠.
다, 다 동급이라는 거죠?
네, 저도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억울한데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자, 일단 써, 어.
이게 차라리 처음부터 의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제는
그런데 저희가 어, 이번 화는 벌칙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더 있다고요?
지난 화와 똑같은 벌칙이면 아쉽죠? 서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의 얼굴에 준비된 펜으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 제가 이 프로그램을 왜 했나 자괴감이 좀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 진짜 맞춰야 돼요, 이제는. 자, 이번 시청자 퀴즈는 십일월 월드파이널에 진출할 선수를 예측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다 맞춰야 된다 이거예요.
세 명을 다 맞춰야 된다.
예.
어, 자신 있어요? 난 이 중에 일 등 하는 거 어렵지 않지?
자, 예측 가보겠습니다. 어떤 분 먼저 자신 있게 해주실까요?
자신 있다고 했잖아, 아까.
자신 있다면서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첫 번째 진출자로는 우승에 저는 찌숭 선수를 먼저 올려놓고 싶습니다.
예. 네.
네. 두 번째 진출자로는 투럽.
투럽.
네, 자연스럽게. 그리고 세 번째 진출자로는 자연스럽게 DOCTHURR 선수가 되겠네요.
찌숭 투럽 DOCTHURR.
예. 좀 정배긴 하죠? 세 분 다 약간 실룩실룩 하시죠?
네.
DUCHAN 선수가 일단 올라가고 어, 찌숭 선수도 올라갑니다. 네, 찌숭 선수도 어차피 팔 강 이기고 올라간단 마인드.
오.
네.
닥터 선수로 가겠습니다. 아,
아이.
결국, 결국에 안전하게 가네, 참.
닥터 선수로. 아, 이게 안전하게 가야 되는 게 제가 아메리카컵에서 조셉 선수한테 걸어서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
<laughs> 다 같은 소리가 나오네요.
<laughs> 예. DUCHAN.
네.
<laughs> 과감한.
오.
오.
두찬이 올라왔다는 거는 일단 이 투럽은 떨어졌다는 얘기죠.
우승까지. 네. 네.
예. 닥터. 예. DUCHAN, DOCTHURR, ERIC.B.
ERIC.B?
갑자기?
예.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뭐 합방이라도 하기로 하신 건지.
살짝 역배가 들어가긴 했는데, 예. <laughs> 자, 이렇게 갔습니다.
아, 저는 아, 미리 죄송합니다. 아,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마음속으로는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는데
한 명도 없어요?
야, 매국픽 한다고, 매국픽?
아이, 설마.
트럽 닥터
아, 네.
아,
찌숭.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찌숭.
아, 오케이.
그렇죠. 지난 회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 지지하시는 출연자와 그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어, 소정의 선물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더블유씨 이공이를 즐기는 특별한 시간 에스더블유씨 이공이 노트. 어, 다음 화에 저희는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블유씨 이공이 노트의 엔 오 이 였습니다.
티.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아니야, 어.
감사합니다.